캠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조명. 로티캠프 캠핑 랜턴 조명 호롱불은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배터리 내장형으로 충전이 간편하며 최대 20시간 동안 밝기를 유지할 수 있어 긴 야외 활동에도 걱정 없습니다.
Artlist.io.
5단계 이상 조절 가능한 밝기와 90루멘의 강력한 빛으로 어두운 밤도 밝고 안전하게 밝혀줍니다. 가벼운 무게 82g로 휴대가 용이하며 생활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키감이 좋아 조작이 부드럽고 소음이 적어 조용한 캠핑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다고 평가하며 성능과 품질에 매우 만족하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또한 한정 수량 사은품과 전용갓 증정 이벤트로 더욱 특별한 구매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은 캠핑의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